설악산 턱 밑에 자리를 잡은 작은 식당. 산골 인심만큼 푸짐한 국밥이 식탁 위에 오릅니다. 국밥값 일부를 매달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벌써 구 년째입니다. 불의의 사고로 큰아들을 잃은 게 선행을 시작한 계기가 됐습니다.
정말로 소중한 걸 잃고 나니까 아, 내가 그동안 너무 잘못 살았구나. 좀 남을 위해서 조금 더 살아보는 건 어떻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삼 대째 선행을 이어가고 있는 닭갈비집입니다. 창업주가 수십 년 전부터 조금씩 기부를 하기 시작했고 아들이 아예 착한 가게로 등록하고 정기적으로 이웃돕기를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이젠 다시 그 아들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 와서 식사를 다시 하시고 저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셨을 때는 뿌듯하기도 하고 감동도 받고 기분도 좋고 그래요.
강원 지역에 착한 가게가 도입된 것은 이천팔 년. 첫 해 열두 곳에서 십 년 만에 천오 점을 돌파했습니다. 식당에서부터 병원과 어린이집 등에 이르기까지 지난 한 해 기부한 액수만 삼억 원. 전국적으론 이만 삼천여 곳, 칠십삼억 원에 이릅니다. 모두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입니다. 착한 가게의 나눔 운동이 경기 침체로 얼어붙은 어려운 이웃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나래입니다.